네, 오늘은 그 강아지 살이, 야, 조용해! 강아지 살이 너무 쪄가지고 지금 같이 훈련 가고 있어요. 예. 그 바닷가 근처에 있는 공원 가가지고 지금 훈련 열심히 하고 올게요. 예. 예, 지금 그 공원에 왔어요. 자, 여기. 자, 강아지들. 강아지 여기 봐. 여기 봐. 지금 오자마자 이게 순정이가 또 똥을 싸가지고. 자, 순정이 봐. 예, 여기에서 잠깐 쉬고 그 다음에 이제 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겠다. 조용해. 자, 잠깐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훈련 가고 싶어가지고 벌써부터. 아, 네, 바로 시작할게요. 아, 이거 지금 바로 훈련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금 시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지금 좀 적당한 장소를 지금 찾아봐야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탁 경치는 지금 참 너무 좋은데, 아, 여기는 없네. 여기는 없네, 사람들이. 근데 여기는 지금 바닥이 이게 이 아래 뭐가 있어. 그래서 여기는 적당하지가 않고, 네, 적당한 위치를 찾아서, 예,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일단 저쪽으로 이동하자. 이동! 일로와! 일로와! 가자. 자, 지금 훈련 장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예, 벌써 그 순정이는 벌써 지쳤어요. 이게 혀가 나온 게, 순정이 봐봐. 큐슈도 좀 지쳤고, 얘들이 아주 체력이 지금 아주 약해졌어. 그리고 오늘 그래도 훈련을 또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길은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고, 저기 멀리, 다 멀리 있죠. 자, 이제 여기 한번 뛰어볼까? 야, 일로와. 뛰어야 돼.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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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제 뛰어! 뛰어! 아이씨. 오줌 싸고 있네, 또. 에휴. 이러니까 이 놈들아 살이 안 빠지지. 뛰어! 뛰어, 씨! 뛰어, 씨! 야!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아, 됐어, 됐어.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잠깐 쉬자. 아, 역시 애들이 저한테는 안 되네요. 예.
이런 이렇게 살찌고 이런 애들은 여기 경치가 좋으니까 여기에서 일로와. 앉아. 아, 자, 순정이 한번 올라와봐. 여기 올라와. 여기 올라와. 순정아 빨리 여기 올라와. 가자. 야, 호연지기, 호연지기 한번 딱 아빠랑 하자. 자, 저기 딱 봐. 봐. 어때? 그 남자의 호연지기가 딱 느껴지지? 아, 좋다. 아, 근데 이게 소리가 잘 들리나? 어우! 네. 오늘 정말 열심히 운동을 했고, 자, 여기 순정이 열심히 했어, 안 했어? 야, 슈슈. 슈슈 일로와, 슈슈. 아이고, 아, 힘들다. 아, 저 자전거도 열심히 타네. 아, 힘들다. 자, 이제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로와. 집에 가야 돼, 이제. 순정이 빨리 내려와. 가자. 어허, 일로와. 집에 가, 집에 가야 돼. 아, 힘들다. 뛰어. 야, 뛰어. 더 빨리 뛰어. 더 빨리 뛰어. 어, 자전거. 더 빨리 뛰어. 야! 이겼어, 이겼어. 야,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1등. 아, 또 이겼다. 아, 힘들어. <clears throat> 야, 일로 와. 야, 일로 와.
닭꼬치 떡볶이 있는데?
아, 네. 저는 이제 훈련을 다 마치고 그 라면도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돌아왔습니다. 그 애들도 지금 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지쳐 있는데 저는 뭐 아직 쌩쌩해요. 아직 뭐 더 할 수 있지 뭐. 난 뭐 그 혈기가 난 넘치니까 아직 뭐 40대지만. 예, 오늘 그 달리기 시합도 했는데, 예, 애들하고 저랑 하고 또 중간에 또 자전거도 또 참여를 해가지고 이렇게 넷이 해봤는데 역시나 또 제가 1등 했습니다. 그 자전거 타시는 분이 그 놀래시더라고. 그러니까 운동은 이게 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매일 해야 돼요, 매일. 저는 이렇게 매일 하니까 이런 또 체력과 이런 거를 다 갖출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또 이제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네. 아, 이건 할까? 구독, 좋아요, 의리!